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세종연구소 소장 이상현입니다. 어, 오늘은 이 그 한국의 대미 외교, 어, 특히 윤석열 정부의 대미 편승 외교, 그것이 우리에게 과연 어떤 기회를 주고 또 어떤 제약이 있을지, 예, 그 문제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석열 정부는 아, 그 취임한 이후 한미 전략동맹을 매우 강화하고 있죠. 어, 어쩌면 요즘 국제 안보 상황이 하도 혼란스럽고 또 우리의 이 그, 어, 우리에 대한 위협이 많기 때문에 동맹을 강화하는 것은 아마 당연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우선 한국의 대외 정책 환경을 좀 살펴보도록 하죠. 아, 최근 국제정세가 매우 혼란스러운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한 세 가지 정도의 큰 추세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국제체제의 파편화 현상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아, 미국 주도로 건설된 소위, 아, 규칙 기반의 국제질서 혹은 자유주의 국제질서가 잘 작동을 안 한다는 거죠. 아, 뚜렷한 글로벌 리더십도 없습니다. 미국이 그 역할을 했는데, 아, 트럼프 이후 이래로, 어, 미국은 그 역할에서도 한 발 물러선 상황이고요. 그리고, 어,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때 우리는 이미 세계 공급망의 교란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미 그 이전부터, 어, 국제제도와 regime은 약화되고 있고 또 글로벌 거버넌스는 퇴조하고 그런 가운데, 아, 미중러를 비롯한 강대국 간의 전략적 경쟁 이게 등장하면서, 아, 지금은 뚜렷한 국제 질서를 이끌어가는 주도 세력이 없는 이런 상황. 아, 그러다 보니까 모든 국가들이 자국 이익 위주로, 예, 각자 도생의, 어, 그 절차 정책을 펴는 이런 시대가 지금 전개되어 있는 것이죠. 어, 두 번째는 그런 파편화와 동시에 또 이상하게도 진영화, 새로운 진영화 추세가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아시다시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전격 침공을 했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어, 서구, 미국을, 미국 주도로 서구 사회는 일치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한쪽에서는 미국과 유럽이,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중국과 러시아 소위 민주주의 대 권위주의 체제의 대결, 대립 구도가, 아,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여기 이거를 악화시킨 것은 역시 미중 전략 경쟁입니다. 이미 그 이전부터 진행됐던.
어, 아시다시피 미중 관계는 어, 트럼프 행정부 시대에 무역전쟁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이념, 체제, 가치, 그리고 첨단 기술 경쟁으로까지 확산되고 있는 추세죠. 여기에 따라서 어, 세계가 어, 과거 냉전과는 같지 않지만 새로운 진영화 추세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 세 번째 추세는 아무래도 그런 이 불안정 가운데 국제 정세 자체가 굉장히 불확실하고 또 리스크가 커졌다. 그리고 여러 가지 소위 충돌점, 발화점이라고 그러죠. 플래시 포인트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 아, 이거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미 우크라이나에서 하나의 전쟁이 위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진행 중이죠. 그럼 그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에서 그 위기가 그칠까요? 아마도 다음 가능성이 큰 발화점은 아마 대만 해협 위기가 될 것이고, 그것이 또 대만 해협에서 대만 해협이나 남중국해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언젠가는 한반도까지도 이어, 이어질 수 있는 이러한 어, 말하자면 전 세계가 하나의 전역 시어터로 되어 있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목도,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특히 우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그 최근 북한의 핵과 미사일 전력 증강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이 한반도에 관련된 안보와 아, 리스크 또 불확실성을 우리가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이 한국이 처한 대외정책의 큰 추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프린스턴 대학의 유명한 아, 존 아이켄베리 교수가 있죠. 아, 국제정치학자입니다. 유명한 소위 자유주의 국제주의 신봉자예요. 아, 이분이 얼마 전에 아, 앞으로 이 세계가 세 개의 지역으로 쪼개질 것이다, 이런 아, 분석을 했습니다. 아, 미국, 유럽, 그리고 민주국가 진영은 소위 글로벌 웨스트를 형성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중국, 러시아의 기타 권위주의 진영이 합쳐서 글로벌 이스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국가들, 인도, 브라질 같은 큰 나라들이 주도를 하고 있지만 아주 다양한 비정형적인 비서구 개발도상국들이 모여서 글로벌 사우스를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아, 이 진영화를 본다면 지금 현 국제질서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글로벌 웨스트와 글로벌 이스트 간의 치열한 경쟁과 대결. 아, 이게 아, 현 국제 질서를 아, 특징짓는 아, 하나의 그 큰 추세라고 볼 수 있겠죠. 아, 물론 이 세 개의 세계를 말할 때 이게 옛 과거 같은 냉전 시대와 같은 블록이라든지 혹은 응집력을 가진 그런 정책 집단도 아닙니다. 또 고정되거나 공식적인 정치체가 아니라 느슨하게 구성된 아, 말하자면 이제 유동적인 글로벌 차원의 분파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 분명한 것은 이 세 개의 세계가 각자 다른 세계관 또 가치관을 표방하면서 아, 국제질서의 형태로서 상당 기간 지속성을 갖고 유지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것이죠. 아, 물론 이렇게 세계가 쪼개지면서 글로벌 웨스트, 특히 미국 같은 강대국이 과거와 같이 지정학적 혹은 이념적인 압도적 우위를 갖는 시대로 돌아가기는 이미 불가능한 상황이 됐습니다. 아, 그만큼 세계 질서 자체가 어, 말하자면 복잡하고 또 분기화되고 있고, 이게 우리가 처한 국제질서 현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가 취임하면서 국가안보 전략을 내놓았습니다. 여기에서 키워드가 뭘까요? 이 세 단어입니다. 자유, 평화, 번영.
그리고 국가전략의 제목도 자유평화 번영에 기여하는 글로벌 중추국가라고 어, 이렇게 에, 이름을 붙였어요. 어, 이, 이 그 문건으로 발견된, 발간된 국가안보전략 보고서를 쭉 보면 우리 정부가 생각하는 한국에 대한 여러 가지 안보 도전 요인들, 그리고 국가안보 목표, 또 안보 전략 기조 이런 것들이 자세히 기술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참조를 하시면 좋겠고요. 아, 중요한 것은 왜 윤석열 정부는 자유평화 번영이라는 이 기치를 내걸었을까 하는 겁니다. 세계가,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살고 있지만 세계 도처를 보면 자유민주주의가 오히려 소수인, 열세인 그런 상황이에요. 자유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화, 평화도 지금 위협받고 있어요. 어, 이십일 세기에 러시아가 힘을 앞세워서 우크라이나의 영토 주권을 유린하면서 어, 전 세계 도처에서 평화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또 번영, 어, 옛날처럼 이제 자유주의 어, 그 무역 체제가 아니고 또 어, 세계화 시대의 그 어, 서로 번영하는 이런 체제가 아니고 갈수록 공급망이 교란되고 자국 이익 위주의 그 경제 정책이 펴, 이를 펴다 보니까 세계적인 공동의 번영도 점점 위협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 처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가 자유평화 번영이라는 가치를 내세운 것은 아주 적절한 대응이라고 보는데, 문제는 어, 그로 인한 여러 가지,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리스크라든지 또 다 관리해야 될 아, 그런 문제들이 생겼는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또한 유념을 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까이 본다면, 우리 주변을 본다면 어, 인도 태평양 아, 전략을 또 윤석열 정부가 작년에 발표를 했어요. 어찌 본다면 한국이 이렇게 지역에 관련된 전략을 어, 발표한 것은 아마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이것은 역시 인도 태평양 시대의 중요성, 그리고 그 시대의 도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수치, 지표로 인도 태평양 지역이 한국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이미 잘 어, 보여주고 있어요. 대한민국 수출액의 칠십팔 퍼센트가 인도 태평양 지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수입액은 육십칠 퍼센트, 그리고 해외 직접 투자의 육십육 퍼센트가 이 지역에 집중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인도 태평양 이 해역이 우리에게 뭘 의미할까요? 우리 바-, 우리에게는 바로 이 해상 물동량, 교통로, 핵심적으로 중요한 그 지역을, 어, 그 이슈를 품고 있는 그 지역이죠. 만약에 우리가, 어, 남중국해, 동중국을 통해서, 어, 중동의 석유를 수입해 올 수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한국 경제의 치명적인 약점, 그리고 통상으로 먹고 사는 한국 경제에 심각한, 아, 위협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이, 한국 인도 태평양 전략이 작년에 발표됐는데 여기에도 키워드는 역시 자유, 평화, 번영이에요. 그리고 포용과 신뢰, 호혜라는 이 원칙적인 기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아홉 개 필러를 중심으로 다양한 실천 과제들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이것이 지금 어, 제가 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굉장히 어, 유동적이고 변화하면서 그리고 리스크와 불확실성이 커지는 국제정세 가운데 한국 윤석열 정부가 나름대로 이제 대응을 한 전략적인 그 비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미국은 아시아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어, 미국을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부에서 발표된 여러 가지 전략 문건을 보는 겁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역시 National Security Strategy, 국가 안보 전략이죠. 어, 백악관에서, 백악관 국가안보실에서 어, 발간하는 핵심 문건입니다. 어, 국가안보 전략 보고서가 발간되면 미국은 아, 국방부는 거기에 맞춰서 국방전략 보고서를 내고 어, 그 다음에 관련 부서들이 어, 핵태세 검토 보고서 그리고 미사일 방어 검토서 같은 일련의 보고서들이 아주 체계적으로 발간이 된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 문건만 잘 섭렵을 하면 미국이 세계 위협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은 어떤 방식과 어떤 전략으로 이 위협에 대응할 것인가, 그것이 일목요연하게 잘 드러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생각하는 이 대외 전략의 상황 인식과 기조를 좀 볼 수 있을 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사실 요 네 개의 문건에 다 나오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선 상황 인식. 자, 현재 시기는 국제질서의 중요한 변곡점, inflection point다. 말하자면 바뀔 수 있는 그런 지점인 거죠. 그래서 향후 십 년간 국제정치 동학이 장기적으로 국제질서의 성격을 규정할 것이다. 그리고 강대국 간 지정학적 경쟁은 민주주의 대 전체주의 국가의 경쟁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미중 전략 경쟁에서 미국이 패하게 된다면 앞으로의 국제질서는 결국 중국식 세계질서가 지배하게 된다는 이 인식이 깔리는 거죠. 그리고 안보 위협의 유형으로는 두 가지를, 어, 두, 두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 이제 전통적 안보 위협과 초국가적 위협입니다. 어, 전통적 안보 위협은 뭐냐면 역시 우리가 알던 전통적인 그 핵심, 그 소위 high politics에 속하는 그런 위협이죠. 강대국 간 경제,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특히 여기에서 어, 중국은 어, 중장기적 도전이며 반드시 제압해야 할 위협이다. 이런 인식이 예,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날을 세우는지 알 수 있겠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아니, 중국은 미국에 대해서 어, 단순히 무역 경쟁 상대국이 아닙니다. 가치와 이념과 체제 경쟁국이고, 그리고 첨단 기술을 앞세워서 어, 미국을 어, 앞지르는 이런 도전 세력이기 때문에 반드시 제압해야 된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초국가적 위협으로는 기후변화라든지 환경, 또 팬데믹, 식량 및 에너지 위기, 사이버 테러 같은 여러 가지 소위 신흥 안보 위협을 이제 지정을 했는데, 이 분야, 이 초국가적 위협은 역시 이제 어느 한 나라가 대응하기에는 한계가 있고 역시 다자적인 협력이 필요한 이런 위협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삼 대 전략 기조가 있어요. 어, 바이든 행정부 들어오면서 이게 유독, 유독 강조가 되어 있는데 투자, 연대, 군사력 증강 이 세 개의 기조입니다. 투자라는 뭐, 말은 뭐냐면 어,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그 infrastructure를 강조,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알에이, 그, 저, 인플레 감축법 같은 걸 통해서도 미, 국내, 미국의 그 정, 경쟁력을 강화하는 이런 그 입법들을 많이 했고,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미국의 유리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어, 전략한다. 이게 투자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연대, 그 다음에 얼라인, 가치와 이익을 공유하는 민주주의 국가들과 연대를 강화해서 어, 이렇게 저, 어, 권위주의 국가들을 진영에 대응한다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가, 가, 이 여기 동맹과 우방들의 역할이 이 바로 이 연대에 속하는 것이고, 바로 한미 관계는 바로 이 연대의 중요한 부분을 어, 어, 에 해당되는 거죠. 어, 캠프 데이비드에서 한미의 그 정상회담을 가진 것도 결국 미국이 추구하는 이 연대의 한 부분으로서 의미를 갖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군사력 증강에 관련 부분, 관한 부분인데, 이 또한 앞에 말한 투자 연대와도 연관이 되는 것이 어, 미국이 최근 생각하는 것은 통합 억제, integrated deterrence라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미국 혼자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동맹과 우방의 역량, 그리고 온갖 역량, 온갖 종류의 역량을 통합적으로 관리해서 어, 적대세력에 맞선다. 아, 그리고 만약 필요할 경우에는 어, 목표 지형적인 군사력 사용도 불사한다 하는 이런 입장으로 어, 지금 대외 전략을 펴고 있는 것이죠. 바로 어, 이, 이것을 이제 그 아시아와 연관시켜 본다면 역시 중요한 것은 여기서 나온 아, 중국이라는 변수, 그리고 작게는 한반도의 그 북한, 아, 특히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 이것이 아, 앞으로 이제 한미동맹이라든지 그다음 미국의 대외 전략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그것이 바로 어, 한국 윤석열 정부도 아마 주목을 해야 될, 집중을 해야 될 바로 위협과 리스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사월 달에 한미동맹 칠십 주년 정상회담이 워싱턴에서 개최가 됐습니다. 굉장히 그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았고 또 나름대로 많은 성과를 거둔 그런 동맹, 정상회담이었어요. 이 회담을 통해서 명실상부하게 한미 포괄적 전략동맹을 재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세계의 문건이 나오면서 이제 그, 그 말하자면 이제 중요한 성과들을 우리가 짚어볼 수 있겠는데, 어, 공동선언문, 어, 그리고, 어, 어, 그리고 그에 관련된 여러 가지 문건들이 나왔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한미 전략 가치 동맹을 재확인하고 그 기초 위에 오 대 분야별 협력을 강화했다. 안보, 경제, 기술, 문화, 정보 동맹. 어찌 보면 한미 간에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이 정상회담에서 재확인이 됐고, 그리고 미국이 특히 윤 대통령은 그, 그, 그 상하원 합동연설에서 이 자유의 동맹, 행동하는 동맹이라는 이 연설을 영어로 하면서 어, 한국이 미국의 대외 전략, 정, 대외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뿐더러 가치와 이 이념을 공유하는 이런 동맹이라는 것을 이제 각인시켜줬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월 달에 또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 성, 어, 어, 얻어진 중요한 성과가 워싱턴 선언인데 핵심은 이겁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는 대신 미국의 확장 억제를 가시적으로 확실히 강화한다. 아마 아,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이 커지면서 한국 국내적으로 어, 우리도 독자적인 핵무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런 여론이 높은 거를 아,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어느, 여러 가지로 판단해 본다면, 종합적으로 판단해 본다면 한국이 사실은 핵무기를 만드는 것은 굉장히 그 뭐라자면 비용이나 그 정책 코스트가 큰 이런 옵션이고, 그거보다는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을 하는 한편 미국의 확장 억제를 통해서 핵 위협에 대응하는 이런 방안을 어, 윤 정부가 이제 선택한 것이죠. 어, 이 한미 관계에서 특히 어, 주목받는 게 지난 팔월 달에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문건이 합의가 됐고, 그 다음에 어, 중요한 것은 한미일 안보 협력이 제도화되는 기틀을 마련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는데, 자, 아시아에서 제일 중요한 두 동맹이, 미국의 두 동맹이 바로 일본하고 한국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오랫동안 아시아에서 이 한미일, 한미동맹과 미일동맹을 엮어서 한미일 안보 협력을 증진시키는 것을 오랫동안 추구를 해왔는데 별 진전이 없었어요. 그 이유는 바로 한일 간의 그 한일 간의 관계가 가장 약한 고리였다. 그리고 한일 간에는 아직도 청산되지 못한 과거의 유산 때문에 협력이 진전되지 못했던 그런 것이었죠. 그래서 이 캠프 데이비드 협상을 정상회담을 계기로 어 이제 한국은 일본과의 관계를 전향적으로 개선을 했고, 어 그리고 앞으로 한미일 삼국이 안보협력 제도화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기틀을 만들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윤석열 정부 외교 태세 특징을 본다면 크게 두 가지 같아요. 첫째는 가치 외교 정체성을 강화했다. 두 번째는 전략적 투명성을 제고했다 하는 그런 겁니다. 앞에서 제가 윤 정부 그 국가안보 전략이라든지 인도 태평양 전략 키워드가 바로 세 개라고 그랬잖아요. 자유, 평화, 번영입니다. 또 윤 대통령 본인이 자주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자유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본다면 이 자유, 평화, 번영은 윤 대통령 본인의 철학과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아, 오래, 오랜 법조 생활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이런 아, 인식을 가지게 여러 계기의 자유, 평화, 법치, 인권 같은 이제 이런 가치들이 일관되게 강조를 한 것이죠. 그리고 어, 윤 정부 출범 후에 윤 대통령이 추구해온 정상 외교, 이것 또한 자유주의 연대를 추구하는 일관된 움직임이었, 움직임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일본, 나토, 그리고 지 세븐, 지 투엔에 이르기까지 한국과 가치와 체제를 공유하는 국가들과 자유주의 연대를 강화하는 외교 행보를 쭉 보여왔어요.
두 번째는 전략적 투명성 제고입니다. 자, 전략적 투명성이라는 건 뭐, 뭘까요? 우리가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뭔가 명확한 태도를 대, 어, 보이는 대신 어, 뭔가 조금 애매하고 또 결정을 미루는, 이걸 소위 우리가 전략적 모호성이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예, 명명을 했어요. 그래서 역대 정부들은 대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좀 선택을, 결정을 내리기 껄끄럽구나, 불편한 문제에 대해서는 대체로 함구하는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해왔습니다. 그에 비해서 어, 윤 정부는 확연하게 어, 자유, 미국 및 서구 자유주의 민주주의와의 그 연대를 강화하는 전략적 투명성을 제고했다. 아, 그리고 바로 그런 연장선상에서 한미일 안보협력 강화, 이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어, 어, 그래서 이 그 전략적 투명성 한 예를 본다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대만이나 남중국어 문제, 아, 중국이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왜 대만의 그 해협의 평화와 안정을 강조할까? 바로 이 원칙이 있기 때문에 예, 그 말씀을 하는 것이죠. 제 도전을 좀 보겠어요. 아, 윤석열 정부가 가치 외교 정체성을 가지고 또 전략적 투명성을 제고하면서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또 미국의 그 미국에 편승하는 그 동맹 전략을 펴는 것, 우리의 안보에 분명히 도움이 되고 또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아, 과거처럼 안보는 미국, 아, 경제는 중국, 소위 안미 경쟁은 더 이상 가능한 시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으로서는 우리와 아, 가치와 체제, 이점을 공유하는 글로벌 웨스트와 연대를 강화함으로써 어쩌면 당연한 선택인데, 그 당연한 선택이 결코 어, 공짜는 아니다. 거기에 따라오는 여러 가지 리스크, 코스트가 있다. 이거를 유념하고 어떻게 잘 대비할 것인가. 이게 어, 향후의 중요한 과제가 되겠죠. 자, 첫 번째는 가치 외교의 반정은 대기입니다. 아, 가치 외교라는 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나와 가치를 공유하는 소위 그 동지 국가들, like-minded country들과 어, 협력을 강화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와 가치가 다른 국가들과는 어떻게 될까요? 이미 중국, 러시아부터 여러 가지 견제와 도전이 저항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 할 중요한 것은 한미일 협력을 강화하더라도 어, 중러와의 경제 교류에 대한, 어, 경제 교류에 대한 어, 적절한 어, 균형점, 다시 말해서 가치와 이익의 균형을 잘 고려해야 된다 하는 어, 그런 과제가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어, 한미일 대 북중러 구도의 리스크입니다. 자, 한미일 연대 부흥에서 어, 북한, 중국, 러시아도 최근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강대국 경쟁 진영화 추세 속에 한국이 한미일 협력을 강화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리고 어, 그에 따라서 북중러도 어, 대응을 하고 있는데, 어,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어, 이 대결, 어, 대립 구도 속에 한반도 문제에 대한 국제적 관심은 크게 저하되어 거의 실종 상태다. 또 남북관계로, 남북관계 악화로 인해서 한반도 위기관리 중요성이 증가했다 하는 겁니다. 아, 우리 정부가 아, 북한의 그 군사정찰 위성 발사에 대응해서 구일구 군사 합의를 어, 일시 효력 정지하는 그 조치를 취했습니다. 아, 불가피하게 아마 남북 간에도 군사 긴장이 다시 재고될 가능성이 있, 있으니까 이제는 한반도 위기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 그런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대외적 리스크 관리와 분산 문제인데요. 아, 다시 말해서 이제 가치와 국익 간의 적절한 믹스가 뭔지, 아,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 미국은, 아, 트럼프 행정부가, 아, 미국, 중국에 대해서 디커플링, 다시 말해서 완전히 공급망 분리를 주장하다가 일단 유럽부터 소위 de-risking으로 전환하겠다는 그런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미국도 최근에 와서는 바이든 행정부도 디커플링 대신 de-risking과 아, 다변화로, 어, 조금 완화된 이런 정책으로, 어, 전환을 했고, 그것을 이번에, 아, 샌프란시스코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다시 확인을 한 겁니다. 자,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또한 이 디스크, 어, 대외적인 리스크를, 어, 분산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탄력성 있는 resilient한 이런, 어, 그 외교 태세, 다시 말해서 외부의 정치 경제적 압박이 견딜 수 있는 탄력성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어, 정치 체제뿐만 아니라 경제와 그 다음에 외교, 안보 이 모두에서, 어, 탄력성을 확보하는 것이, 어, 중요한, 아, 숙제가 되겠죠. 아, 다음은 한미일 안보협력 제도화입니다. 캠프 데이비드 회의의 정상회담에서 앞으로 한미일 안보협력하자 약속만 해서 말로, 말로 이렇게 약속했다고 해서 다 되는 거 아니죠. 어, 이 현재 국제질서가 진영화로 재편되는 게 추세라면 한미일 삼국 협력을 어떻게 정리하고 또 제도할지 이게 중요합니다. 자, 제도하다라는 말은 그런, 그런, 그런 거예요. 그 바이든, 윤석열, 기시다 이후에 누가, 아, 삼국의 대통령이 되건 그것이 이 제도에 따라서 한미일 안보 협력이 정례화되고 또 여러 가지 어, 이슈를 통해서 협력이, 어, 협력 공통의 이익이, 이익이 되는 그 협력이 이 삼국관계를 이끌어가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려면 역시 지속 가능한 아젠다, 특히 공통의 이익이 되는 어젠다 발굴, 그리고 그를 통해서 협력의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겠죠. 한미일 삼국이 협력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아, 대만 해협 안정과 평화 문제, 또 인태, 인도 태평양 지역의 해양 안보, 또 원자력 발전, 우주개발, 공급망 협력, 아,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 협력 등 이런 여러 가지들. 이러한 실질적으로 삼국 공통의 이익이 되는 어젠다를 통한 이, 어, 협력의 제도화, 이걸 앞으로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역시 한미일 삼국의 국내 정치적 변수를 극복하고 국내적인 지지를 확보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은 선거의 해예요. 한국의 총선이 있고 일본 자민당 총재 선거, 중요한 해산미 선거가 있고요. 또 미국은 연말에 대선이 있습니다. 또 조만간 대만 총통 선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아시아에서 또 미국에서 이 여러 가지 선거의 결과로 만약에 정권이 바뀐 다음에 이 정책이 바뀌면 어떻게 되는가. 그거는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그 리스크인데, 그 선거 영향을 최소화하려면 역시 삼국 모두 이 한미일 협력에 대한 국내 정책 지지를, 지지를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 이후에 삼국 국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또 가시적인 협력을 좀 더 가속화하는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캠프 데이비드에서 삼국이 실시간 정보 공유 이거를 약속을 했는데 아직까지 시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본다면 어, 한미일이 삼국 어, 캠프 데이비드에서 어, 삼국 안보 협력을 제도화를 위한 중요한 그 토대는 마련했는데 그걸 어떻게 이행하고 어떻게 가시적인 성과를 이어갈 것인가. 그것은 역시 한미일 삼국이 국내적인 지지를 통해서 뭔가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가는 그런 노력을 가속하는 거겠죠. 자, 오늘 제가 윤 정부의 그, 그 대미 편승 전략, 그리고 그것이 우리로서 어쩌면 당연한 선택인데 거기에 따른 리스크를 대, 리스크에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대외전략 기본 스탠스로 글로벌 중축과 정체성을 내줬는데 그 특징은 가치외교 정체성 강화, 그리고 전략적 투명성 제고, 그리고 자유, 평화, 번영으로 어, 이 키워드가 되는 여러 가지 안보 전략, 인도, 인도 태평양 전략을 추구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자, 앞으로 과제는, 과제는 역시 대외적 리스크 관리입니다. 아, 미중 패권 경쟁이 본격화되고 강대국 리더십이 약화되는 추세 속에서 그러면 한국은 어, 한미 동맹에 편, 아, 한미 미국에 편승하면서도 그 리스크를 어떻게 어, 약화시킬 것인가. 또 중견국 약소국들도 각자 그 도생해야 되는 이 상황에 우리는 과연 무엇으로 우리의 안보와 경제, 어, 생존을 도모하고 어, 그리고 이익을 극대화할 것인지, 이런 어, 고민이 필요한 것이죠. 어, 우리에게 안 좋은 것은 역시 북한 핵문제 상수화입니다. 아, 북한의 핵미사일이 지속적으로 이제 고조가 되고 있는데, 아, 그것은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강대국 경쟁으로 인한 신냉전 진영화 추세 속에 한반도 문제 해결 동력은 갈수록 약화되고 있다. 결국 우리가 주도적으로 한반도 문제에 대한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어, 지금은 담대하면서도 좀 유연한 전략적 스탠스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국제질서, 정, 국제질서 자체가 매우 불확실하고 또 매우 어, 뭔가 불투명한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 상황이 어찌 변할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도 좀 유연한 대응 태세, 이게 어, 핵심적으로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동맹에 편성하더라도 우리와 같은 입장, 아, 소위 like-minded country들, 이 국가들과의 네트워크 확대를 통해서 우리의 어, 추가적인 어, 외교와 안보의 어, 방, 어, 그 완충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어, 앞으로 필요하겠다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어, 한국의 대미 편승 전략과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기회 그리고 도전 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